나연아! 저거 좀.
아이고, 아이고, 좋아.
<laughs> Oh yeah. 7,700원짜리 같다 자기. 아, 이거 먹으니까 옛날 토스트도 먹고 싶다. 옛날 토스트.
내가 해줄게.
양배추 사야겠다.
근데 계란이 없어.
와.
아, 충분하네, 소스.
어, 충분하더라. 먹다 보니까 충분하대.
나연아! 저거 좀 내려주라. 아니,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나연아, 아유, 귀여워. 멋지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싫어. 손님, 죄송해요. 아이고, 싫어.
<laughs> 이리 와. 아이고 좋아. <laughs>
네.
나나. 에이.
가자. 고모랑 다 기다리고 있다.
나야.
자고 일어나갖고.
아, 정신이 없네.
사진만 그냥 똥똥이지.
아이고, 피곤해.
손은 왜 근데 이거?
어. 조심해, 다친다. 아, 향이 팍 올라올걸?
오, 이거 찐인데?
아, 이걸로 파지려나?
또 있어?
고객님 맛있게 드시고 어쩌고저쩌고. 응, 옥수수도 줬다.
오,
계란말이도 준다.
오,
어? 주먹밥도 주나? 주먹밥도 준다.
밥이네.
뭐가 많다.
밥만.
좋은 세상이네. 근데 일회용이 너무 많다. 이거 뭐야?
양파,
하얀 거? 샐러드인가?
양파 먹은 거 아니야? 나연, 나연, 나연. 오, not bad.
나연이도 끼고 싶어갖고.
짠.
나연아, 엄마가 1년을 기다린 거다 이게.
짜라짜라짜란. 나는 100일. 나는 100일 날 먹네.
100일 축하해.
100일 축하.
100일 동안 고생했다.
나연아, 100일 축하해.
나연이 100일 축하. 한잔해.
한잔해. 짠.
<laughs> 어.
대박. <laughs> 그지? 겉에는 좆수바인데 안에는 수박바지. <laughs> 모양만 스크루바란 얘기인가 그럼? <laughs> 황당하다 이거.
조박바네, 조박바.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안.
여기 스타벅스야. 나연이 스타벅스 처음 먹어본다.
인상 쓰고 있어.
그래. <laughs> 어. 튤립한테 인사하는 거야? 뿅뿅뿅뿅뿅. <laughs> 뿅뿅뿅뿅뿅. 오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